여기가 끝인가 봐요. 추억이 남아있는데 당신과 나 사랑하던 하늘 땅도 아니고 당신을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 더 안아달라 그 눈 하나면 더 이상이 아니란 걸 당신도 나도 알잖아. 뜨거운 그 눈물 마지막 잊으라 이 남자.
안녕하세요, 황교사입니다. 2월 브루스 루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지루박 설명해달라서 했다시피 3주밖에 안 되니까요. 요번 주에는 좀 어렵지 않은 걸로, 쉬운 걸로 이렇게 좀 짧게 나가겠습니다. 레슨비는 6만원이에요. 6만원. 그 다음에 시간은 아침 9시부터 12시까지입니다. 1시간 반 동안은요, 저하고 같이 음악, 솔로, 리드하는 법 공부하시고, 1시간 반은 여성들하고 직접 잡고 이렇게 시연하는 그런 순서로 마련했습니다. 자, 파트너와 같이 2월달 브루스 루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오픈 터치 오픈 역회전이에요. 오픈 터치 오픈 역회전은 아버지가 로타리 크로스입니다. 로타리 크로스의 변화를 설명하는 거예요. 로타리 크로스 하시고 4대 밀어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turn right를 했죠. 자, turn right 할 때는 rotary cross 하신 다음에 남성의 오른쪽으로 들 때는 왼발을 들어야 돼요. 그것도 그냥 들면 안 돼. 왼발 엄지발가락을 들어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면 턴이 잘 되는데 rotary cross하고 왼발을 못 들어. 그러면은 사정없이 딴 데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open touch open 역회전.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하는 back step 지그재그의 변화. 쿵, 짝짝, 쿵, 짜짝, 쿵, 짝, 쿵. 요새 참 그것도 음악 다 잡아놨더니 또 옛날 음악 쓰시는 분들이 나오는데 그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은 그렇게 할 경우에 굉장히 바빠집니다, 춤이. 자, 이렇게 음악을 써도 돼요. 쿵, 짝, 쿵, 쿵, 짝, 쿵, 쿵, 짝, 쿵 이렇게 써도 돼요. 그러면 발이 4개나 많아지게 돼요. 그래서 춤이 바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쿵, 짝, 짝, 쿵. 박자는 똑같아요. 쿵, 짝, 짝 두 박자, 쿵, 짝 네 박자, 쿵, 짝 여섯 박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만 뛰면 한가한데 여러분들이 예전에 그 퀵음악을 쓰실 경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두 발을 더 쓰게 되네. 그래서 좀 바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쿵, 짝짝, 쿵, 짝, 쿵, 짝을 선호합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쿵, 짝짝, 쿵, 짝, 쿵, 짝, 쿵. 그 다음에 사이드 지그재그에서 bounce를 하겠습니다. 사이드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찰스턴 강하게 밀어내고 cross step sweep을 해서 쿵 자겠어. 그 다음에 네 박자인데 쿵을 잡아야 돼요. 쿵, 짝, 쿵, 짝, 쿵, 쿵, 짝, 쿵, 짝 해서 샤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rotary cross 두 번 하고 march spin 두 개에서 2단 지그재그 쿵쿵 짝, 쿵, 짝, 쿵, 짝. 마무리 쿵쿵 짝, 쿵, 짝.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을 다 보셔서 아이 저거 뭐 내가 다 하는 거야. 아니, 그거는 머리로 하는 거지 몸으로 하는 거랑 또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3. 자, 솔로발 콩, 짝, 짝, 콩, 짝, 쿵, 쿵, 짝이에요. 다이아몬드 3. 쿵, 짝, 짝, 쿵, 짝, 쿵, 쿵, 짝. 둘, 셋, 넷, spin walking 역회전.
전면 크로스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쿵. 그렇게. 자, 이제 힌트를 드리면은 브루스는 여러분하고 저 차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홀드가 잘 돼야 돼요. 홀드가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지금 여성 얼굴이 어떻게 보여요? 지금 액자에 꽃이 핀 것 같은 걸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셨죠? 이런 홀드 하면 안 돼. 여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면 이렇게 해서 홀드하고 그 다음에 기본기 철저히 해서 체중 눌러주는 거, 리드하는 거, 이런 모든 비밀을 제가 이번 달에 뭐 항상 최선을 다해서 공개했지만 이번 달에 여러분께 다시 더 공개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 저희 학원은 청량리에 있습니다. 자, 2월달 브루스 홍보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루박에 이어서 블루스 시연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런 이렇게 부부끼리는 마주가 늘 웃진 않나 봐요.
난 이제
그죠? 아, 그런가요? <laughs> 늘 우실 것 같은데, 저는.
아름다운 사랑
담담한 표정으로 지금.
네.
잊지
우리는 오직 오늘 이 춤 시연을 보러 왔기 때문에 춤만 보여주겠다.
아픔을 수가 자꾸만 그만 그리움
네. 혹시 너튜브에서도 저 표정으로 유명하게 되실
이토록.